아까 결투장을 올렸으니까 오늘도 아까도 싸웠지만 오늘도 싸우겠습니다. 이거는 펭귄님과 싸워보겠습니다. 펭귄님의 덱인데 펭귄님과 고멤이요. 고멤 펭귄님, 한국장 고멤님, 고멤. 제가 질 수도 있는데 이분은 거의 1, 2라운드를 했는데 잘 안 해서 제가 이겨보겠습니다. 선스키도 제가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일린은 보디님 하셨네. 이러면 안 되시는데. 우와. 근데 크리스가 죽어. 어? 아. 이러면 안 되는데? 와. 어떡해. 다 기절 걸었어. 야, 이러다 감정까지 걸리면 진짜. 와, 이건 천재인데? 와. 야, 좀 풀려라. 저 지금 버프를 3개나 갖고 있거든요? 즉사에다 기절, 실명. 이건 솔직히 한 번 더 싸야겠습니다. 한 번만. 원래 이거 헤보니아가 검의 심판이 기절이 들어갔나요? 안 들어갔던 걸로 아는데 저는. 방어 준비하고 즉사 안 걸리고 한 번 더 때리자. 한 번 더 때리자. 빛의 와. 이러면 버프 없애고 역시 이러면 제가 이기죠. 공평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3판 2승 하죠. 3판 2승.
지금 두 판 했으니까 스파이? 아니, 펭귄님이 이기시면 펭귄님이 이기는 거고 제가 이기면 제가 이기죠. 방죽만 쓰면 돼. 뭐해, 에이스. 그럼 너도 이겼어. 셉니다. 피는 지금 펭귄님이 더 많으신데 오, 이거 기절 걸리는데? 제가 이겼다. 골렘 터져야지. 펭귄님보다 제가 이겼네요. 역시 접니다. 펭귄님을 이겼습니다. 펭귄님을 이겼고, 펭귄님을 이겼으니까 이제 펭귄님과 한 판을 아니, 세 판을 했는데 3판 2승 한 다음에 1패 했죠? 그러니까 제가 이겼습니다. 역시 저는 셉니다. 저한테 도전을 걸어주시면 제가 싸워봐서 친추를 건 다음에 싸워봐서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다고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